구십 일 성경통독 신앙강좌의 시간에 나오신 성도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열왕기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솔로몬의 통일왕국과 분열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앞서 통일왕국의 시대였던 사울, 다윗에 이어서 세 번째 왕으로 솔로몬이 즉위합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 이후 그 나라는 두 개로 쪼개어지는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서 분열 왕국 시대로 이어지며 이 이야기는 열왕기 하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열왕기상 이 내용의 핵심 단어는 왕국의 분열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뒤를 이은 솔로몬의 통치와 그가 죽은 후 분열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로 나타나는 이 내용은 일에서 십일 장, 그래서 십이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그리고 그 이후의 역사로 우리는 구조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특징을 살펴보고 지나갈 텐데요. 중요한 것은요, 왕국의 분열이나 패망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사실입니다. 외부적 요인 그 어떠한 것이 아니라 내부적 타락에 있었음을 우리는 말씀 안에서 보게 되고요. 그 내부적 타락이란 우상숭배를 비롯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도리어 그 이스라엘의 범죄함이 그들의 타락의 원인이었고 타락의 결과였다라고 우리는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바라볼 때 이스라엘의 흥망성쇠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준수하는가 준수하지 못하는가, 이것을 우리는 말씀 안에서 계속해서 보게 될 텐데요. 이에 따라서 우리가 한 가지를 메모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다윗의 길 그리고 여로보암의 길이라는 표현입니다. 다윗의 길 그리고 여로보암의 길, 이 두 개의 길에 대한 질문이 이 말씀 안에서 표현되는데 어떠한 내용인지 우리 세부적으로 좀 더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입니다. 솔로몬의 즉위 장면이 나타나는데요. 앞서 아도니야라는 다윗의 또 하나의 아들이 그 솔로몬과 대적하기를 꿈꾸지만, 그러나 그 아도니야의 세력은 파하여지고 솔로몬이 왕으로서 세워지는 그 과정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다윗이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전하는 세 가지의 말이 있는데요. 그 내용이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등장합니다. 대표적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첫째, 대장부가 되라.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셋째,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 라는 말씀인데요. 특별히 이 이 절에서 사 절에 나타나는 이 다윗의 고백이 무엇인지 주목하여 볼 때 후에 이어지는 다윗의 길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다윗의 마지막 말을 뒤로 하고 그 왕권을 세워가는 솔로몬의 이야기는요, 하나의 사건으로 이어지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얻는 솔로몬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솔로몬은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장면이 이 열왕기상 삼 장에 등장합니다. 그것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기뻐하시며 그것을 더하시면서 그가 구하지 않았던 부귀와 영광 또한 그에게 허락하는데요. 그 이야기를 보면서 이 삼 장의 이야기는 이 하나님 앞에서 이 솔로몬이 어떤 왕으로 세워지는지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표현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열왕기상 삼 장 이 십사 절 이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이것이 다윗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다윗의 삶, 다윗의 그 이상적인 모습을 솔로몬에게도 보여주시며 너가 이와 같은 삶을 살게 된다면 네 날이 길 것이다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야기에 따라서 솔로몬은요, 아주 지혜로운 재판을 보여주고 그 위에 번영된 그의 나라 통치 기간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보게 됩니다. 계속하여서 솔로몬의 그 밝은 삶이 보여집니다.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건축을 준비하는 것, 그리고 성전을 건축해가는 과정을 우리는 계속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셨던 그 내용과 같이 그 약속이 이어지고 솔로몬을 통해 성취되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는데, 그런데 여기에서도 또 한 번 다윗의 길이 표현됩니다. 이 열왕기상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성전을 건축하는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셨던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주목하면서 다음의 이야기로 이어질 건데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해가며 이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고 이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장면, 그것이 팔 장에 나타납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그 성전을 봉헌하며 기도하는 내용이 팔 장에 이어지는데요. 그 가운데 솔로몬의 한 고백은 이렇습니다. 이 성전은 주께서 영원히 계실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솔로몬의 이야기죠. 그런 가운데 이 구 장의 내용으로 이어지면서요, 솔로몬이 다시 한번 하나님과 만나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솔로몬의 모습 한 가지가 이렇게 등장합니다. 구 장 사 절에서 오 절, 그리고 그와 대조되는 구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이죠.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라고 하는 다윗의 길이 표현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 다윗의 길을 보여주며 과거 다윗과 맺었던 그 사무엘하 칠 장의 내용이요, 다윗 언약에 대한 그 약속을 솔로몬에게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보다 앞서서 이 솔로몬, 다윗, 그보다 앞서서 이스라엘 전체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참된 길로서 이 다윗의 걸음을 보여주시는데요. 이제 남은 것은 솔로몬이 이 삶으로 끝까지 살아가는가 그렇지 못하는가, 그것이 그의 흥망성쇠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참으로 아름다웠던 솔로몬의 그 역사가 지나가는 가운데요, 솔로몬의 번영이 이루어지는 그 역사 후에 어떠한 사건이 등장하냐면 솔로몬의 그림자, 어둠, 그의 몰락하는 그의 노년이 등장하는 것이죠. 성경에서 이 열왕기상 십일 장의 소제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솔로몬의 마음이 여호와를 떠나다라고요. 그러면서 그의 잘못된 행동을 이 교재 오십 쪽에서는 세 가지로 요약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외교적으로 평화를 유지하려는 마음에서 정략적으로 많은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였다는 점입니다. 둘째, 이방 여인들로 하여금 자기들이 섬겨온 우상들을 그 이스라엘 땅에서도 섬길 수 있도록 종교적 자유를 허락하였다는 점입니다. 셋째, 솔로몬의 궁전과 성전 건축에 너무 많은 부역과 세금을 징수하고 국방의 의무까지 지웠기 때문에 그가 돌보아야 했던 백성들은 폭발 일보 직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그림자, 그의 범죄, 그의 타락하는 그 모습인 것이죠.
솔로몬의 이 이야기, 열왕기상 십일 장의 내용은요, 우리가 앞서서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을 통해 주셨던 그 이야기, 신명기 십칠 장입니다. 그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과는 대조되는 그 이야기가 나타나는 것이죠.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가 정략적인 결혼을 하고 그 우상들을 허용하며 그 땅에 들이었던 역사가 무엇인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방법과 힘을 의지하며 그 종교 혼합주의로서 이스라엘 온 땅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그 우상을 섬기는 일을 어떻게 가져오고 세워왔는지를 우리는 보면서 솔로몬의 역사가 끝나는 것을 우리는 이 십일 장의 이야기를 통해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건을 통하여서 이후 그 나라가 분열되는 이야기를 보게 될 텐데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여기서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분명 솔로몬의 언약을 위반하고 솔로몬의 범죄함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앞서 신실했던 다윗을 생각하셔서 그와 맺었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며 솔로몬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 나라를 빼앗지 않겠다고 선언하시는 이야기를 보게 되고, 또 그 이후 나라가 분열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 그 다윗의 역사를 이어가시는 장면을 우리는 이제 뭐 보게 될 것입니다. 분열왕국 시대의 이야기를 좀 보겠습니다. 십이 장부터 시작되는 이야기인데요. 통일왕국에서 분열왕국으로 이어지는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남유다의 첫 번째 왕으로는 르호보암이 세워지고요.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는 여로보암이 세워집니다. 먼저는 여로보암의 이야기가 등장하면서 그 이야기가 점점 더 어떠한 형태로 이어지는지 우리는 말씀 안에서 바라보게 될 텐데요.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여로보암이 그 북쪽 열 지파와 함께 반란을 일으키고 나라를 북이스라엘이라 세울 때에 그가 행했던 하나의 행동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가 했던 행동은 무엇이냐면요, 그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고민을 하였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통적인 그들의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서 항상 예루살렘으로 향하여서 하나님의 성전 앞에 모여 절기를 지키고 제사하며 예배하던 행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라가 분열되어서 이 여로보암이요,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간다면 그 나라가 힘을 얻지 못하리라 판단하면서 상징적인 두 장소에 금순, 금신상을 세우는 것이죠. 어디입니까? 베델과 단이라는 곳에 금송아지를 세우는 사건, 그 이야기가 열왕기상 십이 장에 등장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이것은요, 이 모습은요, 과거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의 말씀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아론을 통하여 금송아지를 세웠던 그 모습과 다르지 않게요, 또다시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세우고 우상을 섬기는 이야기로 이어지는 것이죠. 이것은 아주 중대한 결과를 초래하면서 이 나라의 그 역량을 보여주는데요. 이것은 훗날 어떻게 표현되냐면 여로보암의 길이라 표현됩니다. 여로보암의 길이란 무엇인가? 다윗의 길과는 대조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나서 하나님과 대적하는 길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악행을 일삼는 그 걸음을 두고 여로보암의 길이라 표현합니다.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이야기로 이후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열왕기상의 마지막 이야기 하나 보고 이제 마칠 텐데요. 어, 한 사건을 좀 더 들여다보기 원합니다. 선지자 엘리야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왕들의 역사 가운데에서 한 선지자 엘리야의 등장인데요. 그는 특별히 북이스라엘, 그 중에서도 가장 악한 왕이라 불렸던 아합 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 여왕의 통치 기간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워졌던 선지자였습니다. 엘리야의 이야기는 여러 역사와 기적을 보여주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요, 바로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과 함께 대결하는 아주 유명한 장면이죠. 그런데 그 유명한 사건, 그 장면 속에서 핵심되는 하나의 문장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고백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이 이방 제사장들과 이방 선지자들과 싸움을 펼칠 때에 그 주변에 함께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외쳤던 고백입니다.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어느 때까지 너희가 두 마음을 갖고 있겠느냐? 어느 때까지 너희가 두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그 범죄함의 자리에 서 있겠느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아, 너희는 택하여라 라고 하며 여호와만 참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등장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엘리야가 계속해서 이 시대의 이야기를 이어가며 하나님의 통치를 그 땅 위에 구현하는 역사로 이 이야기는 이어져 가게 됩니다. 열왕기상의 이야기는 크게 구분하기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솔로몬의 이야기, 그리고 분열왕국의 이야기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다윗의 길과 여로보암의 길에 관한 것입니다.
왕정시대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했던 이스라엘이 그들이 원함대로 이방인의 나라들처럼 왕을 구하였던 이야기로 이어졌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 가운데 그들의 왕으로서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모습은요, 이후에 두 가지의 길로 나뉘며 두 가지의 모습으로 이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다윗의 길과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며 하나님만이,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라 고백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다윗의 걸음이 있고요. 그와 대조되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므로 자기의 뜻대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한 삶을 살아가던 바로 탐욕과 탐심의 걸음, 이 여로보암의 길이 대조되어 나타나는 것이죠. 끊임없이 왕들은 이 두 모습 사이에서 어떠한 모습에 있는지를 보여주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그들은 평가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평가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묻는 질문이 되고 오늘 우리에게도 모든 믿는 자에게 묻는 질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길을 걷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길을 걸어가실 것입니까? 여러분은 말씀을 읽으며 어떠한 길을 더욱 사모해야 한다고 생각되십니까? 다윗의 걸음입니까? 여로보암의 걸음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바로 이 다윗의 길에 서기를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듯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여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다윗의 길을 걷는 모든 자에게 함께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그 걸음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신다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에 기억하며 우리가 이 열왕기의 시대를 읽어 지나가기를 소망합니다.